오늘 영상은 한국 최고의 마무리 투수 오승환의 역대급 단일시즌 TOP5입니다. 5위는 2014년입니다. 그는 2014년에 일본 프로야구 한신 타이거즈에 입단하여 팀의 마무리로 출장하였는데 64경기 나와 66과 3분의 2이닝, 2승 4패, 39세이브 5홀드, 1.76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였고 5개의 피홈런과 81개의 탈삼진을 기록하였습니다. 39개의 세이브로 리그 1위에 달성하였고 그 다음 해인 2015년에는 41개의 세이브로 외국인 한 시즌 최다 세이브 타이 기록을 만들게 됩니다. 4위는 2005년입니다. 2005년에 한국 프로야구 무대에 데뷔한 그는 중간 계투와 마무리를 넘나들었고 그는 61경기 나와 99이닝, 10승 1패, 16세이브, 11홀드와 1.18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였고 5개의 피홈런과 115개의 탈삼진을 기록하였습니다. 오승환은 2005년에 신인왕과 한국시리즈 MVP를 동시에 수상하였고 단일 시즌 두 자릿수 승수, 홀드, 세이브를 동시에 기록한 유일한 투수가 되었습니다. 3위는 2016년입니다. 2016년에는 메이저리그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에 입단하였는데 시즌 초반에는 주로 중간 계투로 출장하였지만 시즌 중반부터는 팀의 마무리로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76경기 나와 79와 3분의 2이닝, 6승 3패, 19세이브, 14홀드 1.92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였고 5개의 피홈런과 103 탈삼진을 기록하였습니다. 오승환은 내셔널리그 신인왕 투표에서 3위 한 표를 받음으로써 역대 한인 메이저리거 중 신인왕 투표에서 한 표라도 받아본 세 번째 선수가 되었습니다. 2위는 2006년입니다. 2006년 프로야구 2년차에 접어든 오승환은 2년차 징크스의 영향을 받지 않고 63경기 나와 79와 3분의 1이닝, 4승 3패, 47세이브, 1.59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였고 1개의 피홈런과 109개의 탈삼진을 기록하였습니다. 데뷔해인 2005년보다 평균 자책점이 조금 상승하였지만 한국 프로야구 역사상 최다 세이브를 기록함과 동시에 피홈런도 고작 1개를 기록하였고 팀의 주전 마무리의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이때부터 끝판대장이라는 별명이 생겼습니다. 1위는 2011년입니다. 2011년에는 54경기 나와 1승 0패, 47세이브, 0.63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였고 2개의 피홈런과 76개의 탈삼진을 기록하였습니다. 이때 블론 세이브는 단 1개를 기록하였으며 그의 세이브 성공률은 무려 98%였습니다. 오승환은 2011년에 역대 최초 무패 세이브왕을 기록하였고 25경기 연속 세이브를 달성하였습니다.
이 기록은 일본의 22연속 세이브를 돌파한 아시아 신기록이었고 동시에 자신의 2006년 기록이었던 한 시즌 최다 세이브를 기록하였습니다. 거기다가 2005년에 이어 두 번째로 한국 시리즈 MVP를 수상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오승환 선수의 성적 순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